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압타바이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칠월 한 달 동안 주가 상승 모멘텀 꾸준하게 잘 가져가다가 오월 말 유월 초부터 상승 모멘텀 꾸준하게 잘 가져가다가 칠월 진입하면서 어, 머리 위에 보합 구간이 조금 이어지고 있죠. 다행인 건 거래량과 함께 고점 지지선이 좀 높게 유지가 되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이 당장 만원선 아래로 뚝 떨어지면서 물릴 확률은 좀 그다지 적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주주님들 지금 이 머리 꼭대기 보합 구간 불안하실 겁니다. 언제 떨어질지도 모르겠고 언제 이 차 슈팅 나올지도 모르겠고 여러분이 매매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할지 갈팡질팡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어, 제대로 눈치 게임에 좀 돌입한 상황에서 세력들은 과연 어떤 시나리오를 좀 그리려고 하는지, 압타바이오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캐시 카우, 뉴스 기사로 터지고 있는 이제 이슈들 한번 팩트체크해 드릴 거고요. 수급에 따른 주가 동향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리면서 여러분이 이 구간을 불안하지 않게 대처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게요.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영상 중간에 제가 여러분한테 선물 하나 한번 끼워 드릴까 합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소액 투자라도 안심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게 제가 실시간 피드백 공유방 초대 코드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에 이 불경기에 주식에서도 한 일, 이 년 전만큼 수익을 보기가 참 어려운 게 현실이에요. 제이의 아이엠에프니 뭐니 나라 사정은 지금 무너져 가고 줄파산, 금융위기, 불경기 심화. 요즘에 그렇게 보험 해지하는 사람이 많대요. 돈이 없으니까. 지금 무역적자부터 해서 세계 경제, 국내 경제, 좁게는 개개인의 주머니 사정마저 녹록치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과감하게 내 돈을 베팅해가지고 수익을 보기보다는 아, 내가 지금 이거 할 수 있을까? 주식 지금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방어 심리가 좀 극심해지는 시기인 것 같아요. 물리는 사람들은 많은데 손해를 복구하고 수익을 보는 사람들은 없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주식도 돈이 도는 자본시장인데 사람들이 주식에 돈을 안 쓰고 경제 사정에 무너지고 불경기가 지속되니까 자연스럽게 같이 얼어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확실히 여러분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 우리 주주님들 수백 수천 들여가지고 새로운 투자를 하고 과감하게 뭔가 밝은 미래를 보기보다는 위험을 낮추고 안전한 수익을 확실하게 보는 게 여러분 중요합니다. 당장 주식을 하면서 아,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불경기에서 수백 수천 막 큰 돈 들이기는 조금 위험한데, 그러니까 소액 투자를 하면서 방어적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싶은 사람들의 심리가 조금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열 배, 스무 배, 뭐 서른 배 갈 겁니다 라는 비현실적인 추천 종목이나 주가 시나리오 그닥 신뢰가 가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당장 하루에 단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이라도 꾸준하게 벌어가는, 단돈 우리 주주님들이 뭐 오전장 단타, 장중 단타로 인해서 단돈 십만 원, 이십만 원이라도 똑똑하고 확실하게 벌어가실 수 있게, 불확실한 수백만 원, 수천만 원보다는 지금 당장 우리 주주님들께 필요한 건 확실한 십만 원, 이십만 원 수익이란 말이에요. 성취감을 느껴야 주식을 할 맛이 나죠. 돈을 벌어야 주식의 재미를 들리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를 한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차트 이슈들 실시간으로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어, 여기서 보유하신 분들은 한번 차트 체크하시고 홀딩하시고요. 요 가격 부근에서 추가 매수 가능하고요. 목표가 확인하시고 홀딩할 타이밍입니다. 지금 장대 양봉 나와주고 있으니 한번 체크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실시간으로 정보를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우리 주식하는 모든 분들께서 하루 종일 주식창만 보고 있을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많은 분들이 일도 하시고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식에 뭔가 모든 시간을 몰빵할 수 있을 만큼 여유 있는 분들이 없단 말이야. 다들 바쁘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일에 바쁘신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여러분께 차트 확인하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체크해야 할 정보만 쏙쏙 골라서 차트 변동부터 관련 브리핑 영상, 실시간 이슈들 제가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야. 아, 주식하면서 누군가가 나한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이만큼 벌 수 있습니다. 한번 확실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 한 번쯤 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다 떼돈 벌 수 있잖아. 그치? 그런데 어, 현실적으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무조건 막 천만 원 법니다. 뭐 몇 억 법니다. 이런 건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하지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께 챙겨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쁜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차트 봐드리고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되는 정보들 쏙쏙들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잠깐 일하다가 쉬는 시간에 아니면 식사하시면서 카톡 한번 쓱 확인해 보시고 차트도 한번 열어보시고 여유 있게 조금 쫓기는 느낌이 들지 않게 불안하지 않게 주식하실 수 있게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수익 볼 수 있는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어, 최비서님 덕분에 돈 벌어봤어요. 저 처음으로 주식하면서 수익 봤어요. 저 명품 가방값 벌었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다음에 저한테 수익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부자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정보의 틈을 한번 제가 쏙쏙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대 코드는요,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문자로 그냥 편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부담스러워하실 필요 없고요. 문자로 한번 받아보시고 정보 공유방 입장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 주주님들이 정보 공유방 막상 들어왔더니 별로 마음에 안 들어. 그럼 그냥 나가셔도 돼요. 전적으로 여러분의 자유에 맡기고 있고요. 절대 뭐, 뭐 카톡 감옥 이런 거 아니고 강요하는 거 없으니까 한번 무료로 초대 코드 받아가 보시고 들어와서 정보 받아보셨다가 괜찮으면 눌러 앉아 계시면 되고요. 아, 최비서 영 마음에 안 드네 하면 그냥 언제든지 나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부담 없이 지금 좀 갑갑하다, 주식하는데 뭔가 막힌 것 같고 갈팡질팡 내가 뭔가 갈피를 못 잡고 있다 하신다면 한번 좀 들어와서 정보 한번 받아가 보시고 리프레시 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제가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압타바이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압타바이오 일 차적으로 신사업 확장으로 인해서 투자 매력도를 좀 가져가고 있었어요. 에프엠더블유라는 기업의 지분을 삼십육 퍼센트 어, 굉장히 많이 이제 취득을 하면서 건기식 사업을 적극적으로 조금 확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이슈에 더해서 어, 사실 메인 재료는 따로 있죠. 지금 현재 키트루다 병용용법 공동개발 계약 체결과 관련해서 어, 증권가에서 어마어마한 기대감과 함께 세력 순환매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난치성 항암제 그리고 당뇨병 합병증 치료제 개발 기업인 우리의 압타바이오, 미국의 머크와 함께 면역 항암제 공동개발을 위한 계약을 체결을 했죠. 자, 이번 계약을 통해서 압타바이오 임상 진행의 스폰서를 맡고 있는 머크는 임상을 위해서 키트루다를 제공해주게 됩니다.
이미 전임상 실험을 통해서 억제제로서의 효능은 이미 입증을 한 상태고 임상에서도 기대되는 신약 후보 물질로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번 임상 자체가 가까운 미래에 더 많은 성과를 달성하고 혁신적인 면역 치료제를 잠재적으로 개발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유의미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 면역 관문 억제제 치료제의 임상 개발을 통해서 가치 있고 혁신적인 항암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증권가에서는 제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임상이 압타바이오 하반기 최대 먹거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지금 현재 이 머크와 맞손 잡고 벌이고 있는 이 프로젝트가 굉장한 돈줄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는 상황인데, 우리 주주님들 키트루다 병용용법 공동개발 관련해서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현금 가치, 투자 매력도가 어떻게 되는지, 과연 세력들 이 고점 만원대 고점 지지선에서 얼마나 횡보를 하다가 이 차 슈팅을 터트려 줄지 당장 우리 주주님들 윤곽을 좀 잡아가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물론 주식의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제가 몇 월 며칠 몇 시에 주가 이렇게 오를 겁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은 못해요. 다만 어느 정도 우리 주주님들이 어떤 차트가 그려지든지 간에 당황하지 않고 대처하실 수 있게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전략, 일 차 목표가 정도는 잡아드릴 수 있다는 점, 여러분의 정보의 빈틈을 좀 쏙쏙 채워드리면서 똑똑하고 현명하게 대처하실 수 있게 도움드릴게요. 여러분이 지금 뭘 모르기 때문에 자꾸 불안한 건지, 여러분이 뭘 알아야 똑똑하고 현명하게 내 돈 지키면서 마음 편하게 주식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체크해 가보시길 바랄게요. 이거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드리는 무료 선물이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압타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하시는 거 너무 잘 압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제가 이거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